안녕하십니까. 안동문화방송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위축된 소비 심리를 회복시키기 위해 자치단체로서는 처음으로 그랜드 세일 특별 주간을 운영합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추석 성수품을 구입하고 경북 문화를 즐기며 숙박을 할 수 있습니다. 박흔식 기자입니다.
그랜드세일 경북 특별주간에는 문화유적지, 숙박시설, 농축산물 등 삼 대 분야 삼백삼십일 곳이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이번 주부터 다음 달 육 일까지 추석 전후 삼 주 동안 대대적인 할인 행사를 열고 고객을 맞이합니다. 세계 문화유산인 안동 하회마을과 경주 양동마을 등 문화유적지 네 곳과 영주 소수서원 등 관광시설 열한 곳의 입장료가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됩니다. 경북 관광순화 테마열차 등 네 개의 체험 관광 프로그램과 도내 박물관 미술관도 요금을 인하하고 실크로드 경주 이천십오 공연도 세일 대상입니다. 숙박시설도 행사에 참여해 경주와 안동의 호텔과 고택 등 서른두 곳이 숙박비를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깎아줍니다.
농산물 가격, 또 입장료 문화행사, 호텔 전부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좀 불안한 소비 심리를 좀 말끔히 씻고.
추석 성수품 할인 행사에는 전통시장과 단위농협이 앞장섰습니다. 풍기 인삼시장과 포항 죽도시장 등 전통시장 일흔네 곳과 이백팔십삼 개의 단위농협 특판장에서는 제수용품과 과일, 한우 선물 세트를 최고 삼십 퍼센트까지 싼 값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경상북도가 운영하는 인터넷 홈쇼핑 사이소와 경북 중소기업 공동 브랜드인 신라리안도 행사에 동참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번 행사는 정부의 코리아 그랜드 세일과 연계해 처음 실시하는 것으로 성과가 좋을 경우에는 매년 정기적으로 진행시킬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흔식입니다.